경로당은 여러 우리 회원들 형님들도 협조 잘 해주시고 봉사분들 다섯이 계시는데 매주 한 주에 한 번씩 밥도 잘 여러 형님들 대접 잘 해주시고 우리 형님들이 이 경로당 협조 많이 해주십니다. 그리고 우리 경로당은 건강마을 아주 장수마을이거든요. 연세 많은 형님이 지금 99 되신 분이 있고 97 되는 분이 있거든.
예.
그리고 우리 북사1리는 아주 건강마을이고 단체도 잘 되고 협조를 잘 해주십니다.
예. 예.
우리 경로당 회장님, 총무님하고 다 뭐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참 고생하시고 다 그래 여러모로 잘합니다. 건강하시고 우리 아줌들 다 우리 회원들 다 돌봐주시고 감사합니다.
네, 박수.
행복하냐 물었지. 아무런 말도 없이.